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언어테라피 어, 다야 김지연입니다. 여러분들과 오늘은 제가 어, 조금 다른 버전으로 여러분 다가가고 싶어서 좀 다르죠. 저는 지금까지는 계속 음, 불친절하게 나, 어, 나 혼자 막 이야기하고 알아서 들으세요 뭐 이런 버전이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제가 카메라를 보고 안경도 쓰고 있어요. 책도 보면서 어, 같이 공부를 해 나가려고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른 뭘 준비했냐고요? 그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어떤 고민이나 또 그 고민, 아, 고, 그러니까 고민이라고 얘기할 때는 이 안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범주가 들어가잖아요. 인간관계, 뭐 돈 문제, 진로 문제, 본인의 성격, 뭐 기타 등등 뭐 이렇게 많은 부분들의 아픔을 좀 해결하고자 하는 방법을 찾다가 오시는 경우들이 그냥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나머지 영 점 일 퍼센트는 어떻게 하다 한번 지나가다 들려보는 뭐 이런 거. <laughs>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제가 상담을 하면서 가장 공통적으로 느끼는 어떤 이런 모든 고민 상담의 모든 유형과 연령을 다 총망라해서 가장, 가장이 아니라 그냥 베이스로 모든 사람에게 다 보여지는 그 공통점이 있어요. 음, 뭘까요? 제가 말씀을 드려야겠죠? <laughs> 네, 공통점이 대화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소통의 부재라는 이야기들 많이 하고 있잖아요, 요즘. 대화가 잘 안 됨으로 인해서 음, 인간관계도 힘들어지고, 인간관계가 힘들어지니까 경제적인 부분들도 꼬이고, 인간관계 힘들어, 돈도 나를 안 따라줘, 그러니까 속이 타, 그러니까 성격이 안 좋았던 부분이 더 불거지고, 없었던 부분들도 내가 이런 까칠함이 있었나 하고 또 새로 생기기도 하고, 그리고 건강도 약해지고 여러 가지 형태로 막 빨간불이 들어오고, 어, 이런 우리가 일상 속에서 가장 기본적인 건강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강이, 건강은 저는 몸을 다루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저는 어, 마음과 정신을 만지는 그런 일종의 뭐, 그, 이쪽도 뭐 면허를 나라에서 주진 않았지만 <laughs> 마음과 정신을 다루는 심의라고 생각을 해요. 저뿐만이 아니라 저처럼 이렇게 상담 일을 하고 계시는 모든 형태의 선생님들을. 그러면 마음이 아픈 것을 전제로 해서 고민 상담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데, 이 아픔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대화가 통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어, 시작되고 심화되고 악화된다. 그러면, 그러면 해결 방법은, 어, 정말 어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해요. 옆에 주에, 주변에 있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분들, 인연자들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인연자들하고 어, 옆, 부인이 있을 수도 있고 남편이 있을 수도 있고 아이들이 있을 수 있고 또 친구, 연인, 뭐 직장 동료, 선후배, 상사, 누구든 나와 인간관계를 맺고 있는 모든 인연자들, 그 인연자들과 재미있게 소통하면서 잘 지내시면 일차적인, 일차적인 생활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차적인 건강은 충분히 유지가 되어진다. 왜냐하면 우리가 밥을 잘 먹으면은 기본 건강을 유지할 수 있잖아요. 주변에 있는 나의 인연들과 소통이 잘 되어진다는 것은 밥을 잘 먹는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옆에 사람들하고 이야기가 잘 통하지 않으면 내 영혼이 너무 배가 고파져요. 그러면 결국은 영양 부족으로 아파오기 시작하죠, 여기저기. 그래서 이게 대화법 공부를 하기 위해서, <laughs> 그러니까 말을 배우기 위해서 오시는 그런 회원들도 음, 주로 계세요. 주로. 어, 고민 상담뿐만이 아니라, 어, 이제 수강을 원하시는 분들은 대화법을 좀 말을 좀 잘하고 싶어요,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예, 뭐 대부분이시죠. 근데 그렇게 말을 제대로 하고 싶어요 라고 느낄 때는 이미 뭔가 좀 아픈 상태거든요. 그럼 어떻게 말을 좀 잘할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을까? 말하는 스킬이나 이런 부분들도, 어, 저의 강의를 찾아보시면은 곳곳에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일차적으로는 건강할 수 있는, 우리가 몸에 건강할 수 있도록 골고루 영양소를 섭취하는 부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영혼도 우리 정신도 마음도 그렇게 보이지 않는 골고루 된 영양소들이 정말 필요해요. 어느 한쪽에 편중된 것이 아니라 다양한 지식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지식이라는 게 책에 나와 있는 지식만이 아니라 그거는 그 지식의 일부분이고, 어, 나의 주변에 있는 인연들을 통해서 들어오는 여러 가지 정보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생활의 지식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근데 이것을 어떻게 하면은 기본 영양을 잘, 기본 영양소를 잘 섭취할 수 있도록 그러면 그 고리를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그 고민을 또 제가, 음, 수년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음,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이거는 이제 인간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없으면은 이 첫 단추부터, 음, 어떤 생각의 기초를 풀어나가는데 문제가 생기거든요. 반드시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인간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꼭 가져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언가 좀 이 어색함을 줄일 수 있는, 이 어색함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져갈 수 있는 그런 브릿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어떤 도구가 있으면 더욱 좋다. 어, 오늘은 그 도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하고 함께 몇 차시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어, 교재도 준비했고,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쓰여질 수 있도록 되도록 아주 쉽고 정말 이해가 잘 되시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볼 거예요. 그게 저의 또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laughs> 자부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노력을 해볼 텐데, 그렇게 진행을 하면서 처음 시도하는 것이라, 음, 뭐 이렇게 다 완벽하게 만들고 들어가겠다 이러면은 더 훌륭하겠지만, 어, 일단 지금 여러분들도 소통 안 되고 답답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되는 만큼 조금 또 배우고 조금 또 나가고 또 새롭게 뭔가가 더 풍부해지면 그땐 또 다시 한번, 음? 그 뭐라 그러죠? 그 다, 다시, 다시 재, 재세팅하는 걸 뭐라 그러죠? 어, 리바이벌? <laughs> 하여튼 다시 한번 또 만져보고, 예, 뭐 이렇게 나가는 어떤 형태로 해서, 어, 완, 완벽하게 세팅되어져 있는 상태는 아니지만 재미있게 마치 현장에서 저랑 같이 이야기를 나누듯이 그렇게 공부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하고 시작할 공부는 바로 타로입니다. 보이세요? 어, 제가 이 책을 지금 교재로, 어, 쓰려고 준비를 해봤어요. 뭐 여러분도 꼭 이 책 아니어도 돼요. 없으셔도 되고요. 있으시면 뭐 보시면서 같이 하시면 되고, 이 책을 선정한 이유는 일단, 어, 이 목차가 굉장히 잘 정리돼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풀어나가는데 편리성이 굉장히 <laughs> 좋습니다. 그리고 타로를 선택한 이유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타로 카드가 브릿지 역할을 하는데 굉장히 아주, 어, 요물단지예요. 어떻게든 활용할 수 있거든요.
지금 어떤 그냥 뭐 카드 놀이를 하듯이 만져볼 수도 있고, 그리고 좀 너무 또 편안하면서도 무겁지 않은데 이 확률이 상당히 놀랍습니다. 어떤 확률? 음, 상대방을 어떤 답답한 부분을 풀어내고 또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그런 저-, 정보들을, 지금 현재로서는 알 수 없는 정보들을 미리 한번 잡아보는데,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어, 일종의 점성술을 <laughs> 펼치는데도 굉장히 유용한 도구라는 얘기죠. 근데 우리 점성술이라고 하면은 지금까지는 굉장히 조금 다른 영역이고 궁금하긴 하지만 내가 직접 거기에 손을 대기에는 조금 뭔가가, 어, 가볍지 않은, 뭔가가 조금 뭔가가, 아, 개운치 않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데 타로 카드는, 어, 그런 무거움이, 그런 무거움이라든가 어떤, 어, 경계라든가 두려움이라든가 <laughs> 이런 벽이 거의 없어요. 어디서나 쉽게 구할 수 있고, 뭐 구슬을 놓고 한다든가 <laughs> 이러면은 어, 이거는 뭐 그분 아니면 못 하잖아요. <laughs> 구슬을 만질 수 있는 그분 아니면. 그런데 타로 카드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정말 분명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 저하고 이제 타로 카드를 배우, 이렇게 공부하시고 나면은 주변 분들이 어, 나 타로 한번 좀 봐줄 수 있어? 봐줄 수 있게 된다니까요. 그럼 또 그, 그런 말씀도 들을 거예요. 봐주면서 어머, 정말 너무 잘 맞는다, 이런 이야기도 들을 거거든요. 그렇게 이야기를 풀어나가는데 굉장히, 어, 재미있는 그런 도구가 된다는 얘기죠. 네, 맞고 틀리고를 여러분들을 뭐 훌륭한 점술가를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laughs> 뭐 그렇게 되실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목적은, 저의 목적은 여러분들이 주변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모든 인연들과 재미있게 소통할 수 있는 무기를 하나 만들어드리는 것이 저의 목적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타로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타로에 대해서 이 책에서 이 앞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타로 카드는 가장 불가사의한 상징 체계이다. 생명나무, 점성학과 타로는 세 개의 각각 다른 시스템이 아니라 하나의 동일한 시스템의 세 가지 측면이며 서로가 서로 없이는 이해하기 힘들다. 모든 점술 시스템 중에서 타로 카드는 가장 만족도가 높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족도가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실용도도 더더욱 높습니다. 타로 카드는 단순한 카드 게임도 점치는 도구도 아니다. 가장 위대한 신비를 상징으로 품고 있는 입문서이다. 이건 더욱더 동의합니다. 왜냐면요, 타로 카드의 기원은 알 수가 없어요. 뭐 이야기하기 하는 바로는 여, 여, 이 책에도 나와 있는데, 그 이집트 기원설부터 해서 유대교에서 만든 것이다, 아니다, 인도에서 만들었다, 뭐 타로라는 의미가 인도에 있는 여신의 이름을 따온 것이다, 아니다, 카드의 뒷면에 뭐 신비란 뜻이다, 정말 많거든요. 기원을 알 수가 없어요. 기원을 알 수가 없다는 것은 모든 문명이 함께 섞여 있다는 거예요. 타로 카드 안에는 그 동서양의 주로 이제 서양, 지금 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카드는 주로 서양적, 서양에서 어, 이렇게 세팅된, 그래서 일정 정도 완성된 카드를 쓰고 있잖아요. 음, 대표적으로 뭐 유니버설 카드라든가 제가 즐겨 쓰고 있는 오쇼 카드라든가. 그런데 그 타로 카드 안에는 동서양의 모든 문, 어떤 문화적 신비가 압축돼서 들어가 있다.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타로 카드 안에 인간의 생로병사의 중요한 개념들이 각각의 시기별로 압축되어져서 표현되어져 있다. 상징체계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개념들이 타로 카드라는 형태로 압축되어졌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는 지금도 조금씩 조금씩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 타로 카드를 한번, 음, 좀 다야스럽게 예쁘게 한번 더 만들어 보고 싶다. 지금까지 공부했던 부분들을, 음, 좀 향기롭게 담아내는 그런 카드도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타로 카드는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지만 그 깊이는 무한대라는 거. 그리고, 어, 또 그 리딩자, 그러니까 타로 마스터라고 얘기하죠. 리딩자의 철학과 세계관과 그 어떤 그런 지적 내공에 따라, 어, 이 해석이, 음, 정말 무한대로 펼쳐질 수 있다는 것. 그 깊이와 내용과 방향과, 어, 리딩의 모든 어떤, 예, 총괄이 엄청나게, 예, 예, 다양하게 펼쳐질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어요.
이제 장점이기도 한데 또 맥을 못 잡으면은 뭐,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 하는 그런 또 방향을 잃을 수 있는 단점도 있죠. 하지만 음, 재밌게 만지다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이 말하는 연습도 되어지고, 그리고 정말, 어, 그 앞에 있는 내담자하고, 그러니까 함께하는 타로와 함께, 타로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하는 그 누가 되든지 간에 그 친구들과 더 깊고 재미있고 다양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타로 카드는 쉽지만 어렵고 어렵지만 아주 쉽다. 어, 이야기하자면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 타로 카드 기원에 대해서는 크게 크게 다룰 만한 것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도 그렇게 별로 궁금하시지도 않죠? <laughs> 그래서 이제 타로의 역사에 대해서는 뭐 이제 네이버 찾아보시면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찾아보시면 또 금방 또 조금 조금씩 이해되실 거고요. 지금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쓰고 있는 카드는 타로 카드는 십오 세기 어떤 이탈리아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이 문헌에서 최초로 발견되고, 타로 카드가 최초로 발, 어, 가장 오래된 타로 카드는, 음, 프랑스 쪽에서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가장 기본으로 타로의 가장 정석으로 보고 있는 유니버설 카드는 이십 세기에 이르러서 아서 에드워드 웨이트라는 사람과 더불어서 몇몇이 함께 만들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 가, 저도 제가 오, 여러분하고 같이 나누고 공부해 나갈 그 기준이 되는 타로도 어, 유니버설 타로예요. 근데 유니버설 타로를 하면서, 어, 오쇼 타로도 함께 짬짬이 틈날 때마다, 어, 어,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유니버설 타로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로 카드는 인간, 인류 역, 인류가 철들기 시작, 조금씩 조금씩 철들기 시작하면서 무슨 얘기냐면, 어, 나 자신에 대해서, 우리에 대해서, 인간 자신에 대해서, 인간 존재에 대해서, 어, 알아가고자 하고 눈을 뜨기 시작을 하면서, 그러면서 하나하나 아, 인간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들이 압축되어져서 타로라는 상징체계를 만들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이 일차적으로 정리된 것이, 일차적으로 정리된 것이 한 인간의 완성된 역사를 백으로 봤을 때 삼십 퍼센트 선에서 일 차 정리가 되어졌다라고 봤을 때 그 일 차적으로 정리된 카드가 유니버설 타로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타로를 기반으로 해서 또다시 확 이십 세기 후반부터 뭐 이십 세기 후반부터 지금까지 또 아주 급속하게 인류의 문화가 팽창됐잖아요. 그 팽창된 문화 속에서 한 번 더 맥을, 맥을 탁 놓은 타로가 저는 오쇼 타로라고 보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또, 어, 시간 될 때 또 한 번씩 찬찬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인간 역, 인간의 인류의 그런 그 개념들이 우리가 어떻게 이 문화적, 정신적으로 발전해 왔는지를 조금 고찰해 보는, 깊게는 안 들어가더라도 아, 이 개념이 이 삼십 퍼센트 선에서는 인류가 막 이제 어느 정도 선에서 나 자신에 대해서 규정 지을 수 있는 이십 세기 초반, 음, 그때 규정 지었던 부분들과 이게 발전하면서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또 어떻게 규정 짓고 있는지를 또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조금 더 그 우리, 우리 인간 존재에 대해서 깊이 있고 통찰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각들도 함께 가져가 보려고 해요. 어, 어렵진 않아요. 전 어렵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laughs> 어려우면은 생활 속에서 활용하지 못하잖아요. 음? 그렇게 진행을 할게요, 여러분. 음. 자, 타로의 구성 한번, 오늘은 타로의 구성까지 한번 가볼까요? 어, 타로의 구성은 총 칠십팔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스물두 장이 메이저 카드이고요. 나머지 오십육 장이 마이너 카드예요. 근데 메이저와 마이너는 그 뭐 단어만 딱 들어도 구분이 가시죠? 메이저는 중요하다, 마이너는 좀 덜 중요하다. <laughs> 좀 덜 중요하다고 표현하는 거는 제가 그냥 장난으로 드린 말씀이고요. 여러분들 이해를 조금 구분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드린 말씀이고요. 마이너 카드는 조금 더, 어, 그 세부적인 어떤 상황들, 좀 하부라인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메이저 카드만 가지고도 리딩이 충분히 되어집니다. 왜? 중요 개념들을, 그러니까 어떤 우주의 법칙, 원리들을 이렇게 응집되어서 상징체계로 만들어 놓은 것이 메이저 카드니까요. 네, 그 메이저 카드라고는 이제 제가 축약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Major Arcana라고 부릅니다. Minor Arcana라고 부르고요. Arcana라는 뜻은 비밀스러운 것들이란 뜻이에요.
비밀스러움의 비밀이라는 단어의 복수형이 아르카나거든요. 그래서 비밀스러운 어떤 것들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우리 안에 담겨있는 비밀스러운 것들을 풀어내기 위해서, 이 비밀스러운 것들을 풀어내기 위해서 그것을 알고 이해할 수 있도록 또 이 비밀을 잘 묶어놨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타로의, 타로카드, 타로카드의 구성은 총 칠십팔 장이고 여기는 메이저 아르카나 스물두 장, 마이너 아르카나 오십육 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너 아르카나 오십육 장은 각각 열네 장씩 또 구분이 되어져서 구성되어져 있어요. 이것은 또 뒤로 나가면서 슈트카드, 슈트가 네 가지 형태로 또 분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슈트카드와 또 코트카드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것도 뒤로, 어, 진행, 어, 진도 진행하면서 그때그때 또 이해하기 쉽도록 풀어드릴게요. 슈트카드는 마이너 아르, 아, 아르카나 오십육 장이 네 가지로 분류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네 가지의 각각의 옷이라고 보면 되겠죠? 상징체계. 상징물들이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어, 다, 요, 오늘은 타로의 어떤 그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돕는 것까지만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부분, 오늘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타로 카드가 과연, 어, 잘 맞을까요? 내가 이거 하다가 틀려서 망신 나오면 어떡해? 이런 걱정들 여러분 하시나요? <coughs> 저한테 타로를 배우러 오시는 분들 중에 가장 두근두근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면서 걱정하시고, 어, 내가 타로를 과연 타로 리딩을 할 수 있을까? 배우고도 잘 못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 바로 지금 말씀드렸던 이 걱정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타로 카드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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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울 정도로 잘 맞습니다. 그냥 그렇게 가시면 돼요. 잘 맞아요. 단, 에, 이 몇 가지 규칙이 있어요. 뭐냐면 그 영점을 잘 지켜야 돼요. 영점을. 내가 어떤 의도를 갖고 있거나 세-, 너무 복잡하게 생각이 많거나 이러저러한 계산과 막 요렇게 말할까 저렇게 말할까 요게 계산이거든요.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꽉 채우고 있다 그러면 이 우주 정보하고 교신이 잘 안 돼요. <laughs> 우주 정보까지 얘기를 하느냐. 타로 카드는 어, 일종의 우주 정보하고 교신하는 거예요. 우주 정보라고 그러니까 굉장히 음, 너무 심오하게 들리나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매일 어떤 예언과 예측에 좀 다른 점이 있지만 어, 일어나지 않은 부분을 이야기한다는 의미에서 예언이란 단어를 쓴다면 우리는 매일매일 예언하고 있잖아요. 특히 일기예보. 그쵸? 일어나지 않은 일을 말한다라는 뜻으로 이제 제가 예언이란 얘기를 썼고요. 표현을 썼고, 그건 예측이죠. 무엇으로? 이미 형성돼 있는 그, 그, 뭐 기압, 뭐 에너, 그런 어떤 기상의 어떤 조건들을 관찰함으로써 그것을 토대로 해서 예측해낼 수 있잖아요. 일기예보의 타로 카드의 어떤 그 리딩의 에, 프로토콜을 일기예보에 좀 비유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요. 마치 이 대기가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수증기를 올려보내고 뭐 바람의 방향들과 이런 부분들로 기상의 어떤 에너지장을 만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하루하루 생활하면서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내뿜는 여러 가지 기운들이 나의 에너지장을 만들어내요. 그 에너지장이 일정 정도 쌓이게 되면은 현실로 툭 하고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 하루하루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는 창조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 이미 형성돼 있는 에너지를 타로라는 매체를 통해서 읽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있는 거니까. 이미 형성되어 있는 기운, 그 먹구름이 저 멀리 있어도 아, 이게 속도와 바람의 방향과 이런 것들을 알게 되면 어느, 어느쯤 이렇게 오겠구나가 보이잖아요. 없으면은 먹구름 화창한 거고, 그쵸? 근데 에너지장이 이미 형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읽을 수 있어요. 읽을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도 아마 타로 카드뿐만이 아니라 꿈도 뭐 예지몽이라고 하죠. 여러분 꿈도 꾸시잖아요. 미리 읽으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타로 카드를 통해서 이미 형성되어 있는 에너지장을 읽을 수 있어요. 읽을 수 있다니까요. <laughs> 그래서 어, 재밌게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것이 가능해요. 있기 때문에 없는 게 아니라 있는 에너지장을 읽, 읽는 거니까. 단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내가 영점을 잘 지키고 깨끗해야 된다. 어, 불안해하거나 어떤 목적을 가지고 접근을 <laughs> 하거나 어, 의도를 가지고 뭐 이렇게 한다거나 이러면은 이게 어, 주파수가 깨끗하게 예, 깨끗하게 탁 가서 꽂히질 못해요. 그럼 막 흔들려가지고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이상한 게 나와 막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어, 일단 원리적으로 있는 것을 읽는 거니까, 읽는, 있는 형태를 보는 것이니까, 읽는 형태를 우리가 특수하게, 에, 뭐 특수한 것도 아니야 사실. 아직 우리가 이것을 과학적으로 이렇게 딱 설명할 만한, 음, 텍스트를 찾아내지 못한 것뿐이지, 뭐 있는 거를 알아내는 거니까요. 뭐 어려운 거 아니에요. 해보시면은 아 진짜 그렇구나 하실 거예요. 그래서 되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타로에 대해서 조금만 배우면 누구나 다 즐겁게, 적어도 나에게 물어보는 그 사람에게만큼은 내가 가까운 미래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가 나아갈 방향들을 조율해 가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배워보면 재밌겠죠? 다음 시간에는, 어, 이제 메이저 카드 하나하나 또 나가면서 더 재밌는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